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트로트 1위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오늘 소식입니다. 입수한 한 매체에 따르면 한 직원이 임영웅과 MC 김성주의 충격적인 사연을 폭로했습니다. 특히 이날 임영웅과 김성주가 한 프로그램에 참여했고 김성주가 MC를 맡았습니다. 이 스태프는 임영웅, 김성주 감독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김성주는 국민가수 녹화를 마치고 휴식 자신이 출연 중인 프로그램을 떠나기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감독은 김성주 대신 임영웅이 MC를 맡게 하자고 제안했지만 김성주는 갑자기 임영웅은 안 되라고 크게 말했습니다. 잠시 후 임영웅은 화난 표정으로 떠나 직원을 놀라게 했습니다. 김성주는 임영웅이 MC를 맡기를 반대하는 이유는 임영웅은 MC 김성주가 자신의 능력을 얕잡아보고 화를 낸다. 이에 대해 저희는 임영웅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그 직원이 상황을 잘못 이해했다고 말했습니다. 김성주가 국민 가수에 출연하며 쉴 틈이 거의 없어 김성주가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잠시 방송을 하차하고자 합니다. 감독은 임영웅이 맡도록 하자고 제안했지만 김성주는 임영웅이 분명히 동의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이해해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당시 임영웅은 급한 일이 있어서 김성주에게 화를 내서가 아니라 떠나야 했습니다. 한편 출발은 경쟁자였을지 모르지만 몇 달간 같이 노래하고 속내를 나누다 보니 가족 같아졌어요. 다들 쉽지 않은 환경에서 고생 정말 많이 했고 스스로 극복하며 일어선 친구들이죠. 그래서 통하는 게 정말 많아요. 마지막엔 노래 실력이 아니라 비슷한 성향의 사람을 보고 뽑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라니까요. 23일 막을 내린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 현장에서 만난 톱7은 누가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밑바닥에서부터 딛고 올라왔다고 말했다. 뮤지컬 프린스로 불리며 10년간 뮤지컬계를 주름잡았던 고은성이지만 반지하에 살면서 피자 배달부터 각종 아르바이트를 전전했던 혹독한 시절이 있었다. 이 숯불총각 김동현은 고등학교 졸업 뒤 각종 대형 오디션 문은 다 두드렸지만 예선에서 번번이 주저앉았다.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다 남양주 닭갈비집에서 6개월 일하며 숯불이란 애칭을 얻게 됐다. 목회자 아버지 밑에서 어렵게 살았다는 이솔로몬은 그마저도 13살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고 가장 아닌 가장으로 살아왔다.
일용직 노동부터 외장 철거, 택배 상하차 등 안 해본 알바가 없다. 4위 박장현은 무대 공포증과 공황장애를 이겨낸 회복과 극복의 아이콘. 2016년 브로맨스로 데뷔한 그는 새벽반과 야간반 일용직 노동일을 둘 다 뛰어보기도 했다. 노래로는 아내와 아이를 부양하는 가장으로 생계를 잇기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어 친구들과 배달 삼겹살집 창업을 알아보다 국민 가수에 도전했다고 말했다. 5위 이병찬은 역도를 하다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다른 꿈은 꿔볼 수도 없는 형편이었다. 흔히 말하는 엄빠 찬스 없이 좋아하는 음악하기 위해 거침없이 달려온 그들이다.